안녕하세요, jin park입니다. 오랜만에 맹그로브 수조를 청소하고 여과기도 뚜따 한번 한 다음에 근황을 찍어보고 있는데요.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면은 피그미 맹그로브를 비롯해서 푸티, 레드, 오리엔탈 다 잘 지내고 있고, 이거부터 보여드리면은 얘가 푸티 맹그로브. 푸티 맹그로브는 씨앗이 맨 처음부터 엄청나게 작고 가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수형 자체가 멋있게 나오면서 얘네가 잘 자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이제 크기가 꽤 됩니다. 얘네가 이렇게 보면 좀 체감이 되시려나요? 제 손이랑. 그래서 푸티 맹그로브, 그 다음에 오리엔탈도 섞여 있고, 오리엔탈은 씨앗의 모습으로 구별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당연히 레드도 있고, 레드 같은 경우는 좀 탈락도 하긴 했었는데 아직도 여전히 세네 그루 정도 여기 남아있고, 레드가 예뻐요. 예쁜데 가장 예민하다, 제가 키워보니까. 그래서 레드 맹그로브도 있고, 그 다음에 아주 잘 자란 피그미 맹그로브도 있습니다. 그래서 푸티, 레드, 피그미, 그 다음에 오리엔탈. 오리엔탈도 굉장히 큰 종이죠. 그래서 굉장히 대형 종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자라고 있고, 그래서 얘네도 얘네지만 축양수조의 맹그로브들이 더 있는데 실제로 크기가 얘네가 꽤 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맹그로브 나무들은 잘 크고 있고요. 여기는 말 그대로 그냥 축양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지치기만 계속하면서 얘네를 분재 형태로 굵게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레드 맹그로브와 피그미 맹그로브, 오리엔탈, 그리고 푸티 맹그로브가 같이 섞여 있습니다.